웰컴 빌리맨!
웰컴 빌리맨! 구독!
좋아요.
알림 설정.
아우, 너무 잘 맞습니다. 오늘 또 제가 선글라스를 좀 끼고 왔는데 이거는 저희 쇼츠를 위해서 좀 준비한 컨셉이어가지고 궁금하신 분들은 쇼츠를 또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오,
오늘 제가 준비한 콘텐츠는 팀워크를 올리는 방법이에요.
오,
제가 요즘에 사실 팀장으로서 이렇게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속상한 부분들도 좀 생기고 어떻게 해야 내가 이렇게 팀원들을 잘 이끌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좀 공부를 해봤어요.
오,
그러다가 이거 저희 콘텐츠 찍을 때 공유하면 너무나 좋겠다 하면서 좀 이렇게 준비를 해와봤습니다.
아, 음,
네, 좀 이야기하면서 하나하나 좀 예전에 생각났던 거나 공감되는 거 이런 거 있으면 얼마든지 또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
음,
네.
첫 번째로는 서로 신뢰하기가 중요하다고 해요.
오, 중요한 거.
아, 중요하죠, 신뢰가.
네. 사실 근데 저는 이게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이제 팀장으로서.
음,
근데 이게 팀원분들 입장에서 어떤 분들은 이제 오글거리고 사실 마음에 들지 않는 상사, 아니, 정가, 아니, 모르겠는데 <laughs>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뭐 팀원으로 있을 수 있고 근데 무슨 신뢰냐 이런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아요.
아, 음, 아, 너무 힘든데요?
음,
네.
생각만 해도. 어,
좀 마음 넓게 그냥 좀 이렇게 수용하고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 싶지만 또 쉽지가 않습니다.
네, 네.
음.
네. 시모님 어떠세요? 회사 생활하면서 신뢰가 중요하다고 하는데.
신뢰가 사실 처음에 시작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바로 내 걸 모두 내어주고 그 사람을 파악하기 어렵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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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신뢰 쌓는 기간이 조금 있다면은 서로 좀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생기지 않을까요?
기간을 좀 두면 기다려주고.
음, 아, 이 신뢰는 또 되게 성향도 있는 것 같긴 해.
네. 성향.
음,
그러니까 그 사람이 신뢰할 만한 사람이냐, 신뢰하지 않을 만한 사람이냐 보다는 그냥 싫어.
네. 네.
툭 끊어. 그럼 어떡하죠?
<laughs>
난 그냥 너 싫어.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이건 힘들 것 같아요.
그래서, 네. 제가 이거를 보고 요 며칠 새, 이 며칠을 이렇게 좀 약간 투영해봤어요. 제 회사 생활에. 해봤는데 좀 어렵긴 해요. 어렵긴 한데 방향성만 좀 잡자.
음,
신뢰가 중요하고 그런 신뢰를 추구해 가자. 이 정도가 제일 적절한 그런 신뢰의 포인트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었습니다.
음, 음.
두 번째는요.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다양한 의견을 수용하는 거예요.
아,
오,
이거는 제가 사실 좀 취약했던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해봤었습니다.
아,
좀 하라는 대로 좀 하지.
음,
아,
근데 또 막 팀원분들은 막 의견이 많아요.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되냐, 저렇게 하면 안 되냐.
어,
좀 약간 제가 약간 꼰대가 되는 것 같긴 한데, 저 라떼는 <laughs> 하라고 하면 그냥 했거든요.
아, 음,
그냥 했는데, 요즘에는 이제 의견 조율할 게 너무 많더라고요.
음,
아,
근데 이게 또 팀워크 올리는 방법, 이게 2025년 팀워크 올리는 방법의 방향성이거든요.
아, 그렇구나.
옛날의 느낌이 아니라 이
오,
그렇구나.
트렌드가 좀 바뀐 거죠.
아,
그래서 팀장으로서 의견을 잘 수용해야겠다라는 좀 마음의 방향을 조금 바꿔봤어요.
음,
그랬더니 조금 낫더라고요. 오히려 제가 낫더라고요.
아,
힘든 마음이 좀.
오,
아,
박형님도 좀 경험이 있으실까요?
아, 다양한 의견을 수용하기에는 정말 취약한 연령대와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.
네.
정말 저도 배워야 될 부분인데, 어려운 것 같아요, 되게.
<laughs> 아, 예.
얼굴이 빨개지네요.
아, 어,
<laughs> 배워야 되겠습니다, 진짜. 이게 저희 때 일 배우는 방식은 토달면 안 됐거든요.
네. 어, 예.
토달면은 그냥 문제 있는 사람을 취급했는데 지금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.
네.
왜냐면 확실히 자유분방한 사고방식에서 자란 세대와 국민학교 세대거든요.
네. 네.
국민학교 세대에서 자란 세대하고 사고방식이 다른 것 같긴 해요.
어,
그러니까 아무래도 다양한 의견이 수용돼서 진심인 것 같아요.
네.
일에 있어서는.
네.
우리는 위에서 벗으라면 벗는다 이런 느낌인데 지금은 왜 벗어야 되는지, <laughs> 그 벗음으로 인해서 내가 얻을 유익이 무엇인지, 피해가 무엇인지 그걸 실제로 다 까놓고 이야기하는 거가 좀 더 어떻게 보면 선진화되어진 부분이지 않을까 싶긴 해요.
아, 네. 아, 네. 네. 네.
근데 이것을 통해서 저도 배워야 될 것 같아요.
아, 네.
우리 아이들하고의 관계에 있어서도 정말 필요한 자세인 것 같아요.
네. 아, 시몬님은 어떠세요?
저는 사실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입장이라서 사실 보는 것도 되게 많고 이제 트렌드가 많이 바뀌다 보니까 많이 좀 전달을 많이 하는 편인데 사실 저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제안을 많이 드렸을 때 여기서 정말 실현 가능한 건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건지를 그 팀장님 분들이 판단을 해주시면은 하고 말씀을 해주시면은 납득이 될 것 같아요.
아, 예. 네. 네. 아, 네. 네. 어, 네. 아, 잘 설명해 주면 된다.
오히려 약간 다양한 걸 가지고 있지만 정리가 안 돼서 문제인 건데
네. 음,
음,
만약에 제안을 하고 아 이게 실현이 가능하다 그럼 실현되면 좋은 거고 만약에 이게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하면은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면은 납득이 바로 될 것 같아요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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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네.
그러면 약간 서로서로 소통도 잘 되고 좋은 것만 이렇게 뽑을 수 있지 않을까.
아, 네. 아, 이게 또 입장 차이가 있네요.
아,
왜 그럴까였는데 사실은 정리가 좀 필요하다.
음,
피드백이 필요하다.
음,
그거에 있어서 잘 이야기해 주면 좋을 것 같다.
음,
이거를 공부하면서 이 다양한 의견 수용이 중요한 포인트가 있더라고요.
음,
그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개인 감정을 좀 제일 이렇게 좀 배제하고 그 객관적 의견을 잘 전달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해요.
음.
그래서 이거는 팀장 역할도 그렇고 팀원 역할도 그렇고 이제 답답해서 이렇게 조금 감정적일 수
아, 정말. 음,
음,
있거든요. 혹은 서로 그렇죠, 입장 차이가.
음,
근데 이제 그런 답답함을 좀 내려놓고 아, 객관적으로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고 이런 포인트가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
네.
아, 네. 감정을 빼고 이야기하는 건 정말 엄청난 득도의 경지인 것 같긴 해요.
네.
아,
아, 이게 한 번은 안 됩니다, 사실.
어, 그러니까.
근데 이게 중요하다. 이 팀워크를 위해서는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걸 알고 우리가 자꾸 자꾸 도전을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. 저번에는 아, 내가 또 화를 내버렸지만 <laughs> 조금 상황을 하고 다음 회의 때는 다시 한번 도전, 다시 도전, 다음 회의 때 또 도전.
음, 음.
네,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도 그래야 되겠습니다.
아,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아, 세 번째로는요, 다양한 아까 두 번째였고, 다양성 존중이래요. 좀 비슷하긴 한데, 아까 이제 의견이었잖아요.
음,
근데 이번에는 다양성, 그 사람 자체.
아,
그래서, 이게 일하는 방법과 일하는 스타일이 다른 거죠.
아,
아, 그렇죠.
그거에 있어서 다양성을 존중해주지 않으면 이렇게 해야 맞다니까?
음.
하면서 너 왜 이렇게 안 해? 하면서 오히려 효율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있고 또 팀장과 팀원의 신뢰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
음,
아, 이거 저 저번에 쭈이님이 트렌드 코리아 했을 때 2025 트렌드 중에 그라데이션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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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깔이.
어,
그라데이션이 좀 이렇게 다문화 그런, 네, 그라데이션 K.
네, 그라데이션 K. 예, 예.
그러니까 약간 확실히 다양성이 존중되는 시대로
아, 이제 시대가.
음,
회사 내에서 많이 요구받는 것 같아요.
네, 진짜 이거를 다양성을 존중을 얼만큼 잘하냐가 또 회사의 또 팀워크의 비전인 것 같아요.
아,
음,
예전에는 어떻게든 팀원을 어떻게든 끌고 갈까 이 리더십에 대한 포인트가 컸다면 이제는 그런 의견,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잘
음,
음,
존중해 갈까 이게 참 좋지 않을까.
음.
시몬님 어떠셨어요?
와, 음,
아, 저도 다양성 확실히 그러니까 사람이 다 똑같을 수도 없고 뭔가 공장처럼 다 똑같이 이렇게 일하고 넌 이렇게 일하고 이렇게 하면은 약간 뭔가 본인의 자아가 많이 죽고
다양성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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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.
많이 굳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아,
그래서 그 일하는 그런 일은 주되 이 사람에 맞는 스타일을 존중해주고 이 사람의 효율이 오히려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.
네, 네, 네. 오, 네, 네,
좀 잘할 수 있는 환경에서 좀 밀어주고 좀 이런 것도 좀 필요하겠다 많이 생각이 듭니다.
네. 잘하나 못하나 있어서 못하면 좀 더 이렇게 피드백을 주고 팁을 주면서 근데 잘하면 오히려 내 팀장의 방법이 아니었더라도 좀 그것도 또 밀어주고 아 이게 상황을 잘 보는 게 중요하네.
네. 그것도 밀어주고.
쭈니님이 눈물을 흘릴 것 같아요.
네.
지금 뭔가 억눌린 자아가 있는 것 같아요.
아 시모님이요? 아 시모님.
아, 예, 시몬님. 아, 죄송합니다.
아 저 갑자기 제 얘기를 해가지고
<laughs>
눈물이.
네.
혹시 팀장님한테 불만 있으신가요?
댓글로 남겨주시면 팀장님이 잘 보고 <laughs> 좀 수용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<laughs> 예.
네, 제가 준비한 거는 일단 이렇게 세 가지고요. 더 많거든요. 다음 편에서 더 또 이어서 팁들을 가져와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오늘 또 40대, 30대, 20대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더 풍부한 것 같아요.
음.
입장 차이나 이런 이야기들이 풍부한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시청자분들께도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것으로 오늘 컨텐츠 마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둘, 셋, 굿바이 빌리맨즈!
굿바이, 빌리맨!